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2021년 6월 4일 금요일 퇴근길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온 거야. 네 모습을 보여봐. 쑥스러워 그런 거야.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그렇죠?
밤이 너를 다시 불러낸 거야. 너를 밀어내려고 이렇게 난 소리 질러 으라차차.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방송 시작했고요. 음악은 짧게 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면과 목소리가 정상이라면, 다 같이 상한가 가자! 라고 한 번씩 올려주세요. 자, 오늘의 급등 유망주 다음 주에 몇 프로? 30% 갑니다. 다음 주에 30% 갈 종목 요거 분명하게도 30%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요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하죠. 화면과 목소리가 중요합니다. 제대로 들리고 제대로 보이는지 확인되었다면 우리의 소원, 우리의 염원을 담아서 상한가 가자! 라고 올려줘. 네, 좋습니다. 화면과 목소리가 정상적으로 들리시는 거 맞죠? 그러면 여기까지 음악을 줄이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프닝은 짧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시간이 없어요. 예, 오늘 불금이기 때문에 빨리 퇴근하시고 놀아야 되잖아요. 그쵸? 자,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콜럼버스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콜럼버스입니다.
네, 오늘 만나볼 종목은 수급 꽉꽉 찼죠?
네, 아주 꽉꽉 찼습니다.
네, 꽉꽉 찼고요. 이슈 또한 좋습니다. 이슈 또한 좋고 기업도 분위기가 이제 좋게 살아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이 한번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화면과 목소리가 잘 들리신다면 늦게라도 상한가 가자라고 남겨주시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보다 더 빠른 정보를 받기 위해서 하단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싫어요, 저도 싫어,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콜럼버스님.
네.
네, 오늘 만나볼 종목 수급이 정말 꽉꽉 찬 종목입니다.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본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삼성제약과도 연류가 연관이 되어 있는 기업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본 회사는 무선 인터넷 기반으로 인프라를 바탕으로 솔루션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고요. 또한 우리 소비심리 요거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 홈쇼핑에서도 한 번쯤은 만나봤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한 번 정도는 만나봤다 하는 종목입니다. 요 종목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첫 번째, 자, 삼성제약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거를 왜 얘기했냐? 바로 김상재 대표라는 사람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김상재 대표는 삼성제약의 지주회사인 잼앤컴퍼니의 100% 지분을 가지고 있는 대주주입니다. 삼성제약이 젬백스앤카엘에 인수되면서 지배구조도 매우 복잡해졌는데요. 삼성제약의 계열사로는 모두 다 합쳐서 27개에 달합니다. 이 중 상장사는 코스피 상장사인 삼성제약, 코스닥 상장사인 젬백스앤카엘, 젬백스지오, 크리스 FNC 등 총 5개입니다.
네, 복잡한 지배구조의 맨 위에 이 김상재 대표가 있습니다. 이 김 대표가 거의 지주사격인 잼앤컴퍼니라고 요 밑에 있는 잼앤컴퍼니라는 거에 100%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서 실질적인 지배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삼성제약을 여러분들이 기사를 좀만 찾아보시면 아실 테지만 이 췌장암 치료제 리아백스에 대해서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28일 발표된 리아백스, 요거 국내 임상 3상입니다. 3상 결과 보고에 따르면 리아백스는 췌장암 환자에게 안전하게 투여할 수 있는 약제이며 기존 치료제와 함께 투여할 시에 췌장암 환자의 생존 기간이 길어졌다는 결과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네, 삼성제약은 이번에 도출된 임상 실험을 결과로 정식 허가 신청을 위한 준비에 나설 계획인데요. 지난해 3월에는 연간 최대 8천만 바이알을 생산할 수 있는 리아백스 전용 공장도 준공을 했습니다. 공장 준공을 계기로 외국계 제약사와 대형 제약사에 국한된 항암 신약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해 중견 제약사로 도약하겠다는 계획인데요. 또한 지난달 30일에는 유동성 확보를 위해 한국줄기세포뱅크 주식 595만 주를 100억 원에 처분할 예정이라고 공시를 했는데요. 리아백스와 지분 매각에 대한 기대감으로 삼성제약의 주가는 아실 분 다 아실 겁니다. 지난해 12월 아래 64.8%나 급등했습니다. 삼성제약이 12년 리아백스를 계기로 만년 적자 타개와 신약 시장 진입 등 중견 제약사로 도약할 수 있을지 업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제약을 췌장암 치료제 리아백스주에 대한 국내 생산 거점을 확보하고 향후 아시아 시장에 원활한 치료제 공급이 이뤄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 삼성제약의 대표로 가야 있는 이 김상재 대표, 이 위상이 날이 가면 갈수록 높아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정말 범상치 않은 이 김상재 대표, 대한민국의 세 번째로 가장 오래된 제약사 삼성제약을 먹었어요. 대단합니다. 자, 무슨 일이라도 할 것 같은 이 김상재 대표, 과연 이 사람이 맡고 있는 젬백스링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젬백스링크는 사업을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는 WAP 게이트웨이라고 해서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커피숍 가죠? 커피숍 갈 때 현관문을 안 지나고 갈 수는 없습니다. 이 현관문을 권한을 갖고 있다라는 이 서비스 WAP 게이트웨이, 여기를 무조건 거쳐가야 됩니다. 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SMSC 서비스라 그래서 단문 문자 있죠. 문자 서비스 요것도 하고 있는데 시장 점유율을 50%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 또한 RCS 서비스라 그래서 여러분들 그 핸드폰 삼성전자나 뭐 LG전자 여기에서 나오는 핸드폰을 가지고 해외에 있는 사람들한테 카톡이나 이런 거를 깔려있지 않은 사람들한테도 메시지로서 고용량의 이미지나 영상을 보낼 수 있게끔 해주는 요 기술 또한 가지고 있는 곳이죠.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요거 보이시나요? 이 회사는 인터넷 기반 인프라를 통한 서비스를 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명품 수입 판매만 87%의 사업을 하고 있고 회사를 먹여 살리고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여러분들 쇼핑, 홈쇼핑 여자분들 또 눈 돌아가죠? 맞습니다. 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채널을 구축했습니다. 전국에 직영점 9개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CJ 오쇼핑, GS 홈쇼핑, 롯데닷컴 등 그리고 이하 온라인 쇼핑몰 30여 개에서 이미 명품 가방 요런 거 판매 유통망을 구축을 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요즘 20, 30대 분들 명품백, 명품 신발 많이 신습니다. 옛날처럼 40, 50대가 아니죠. 근데 20, 30대의 이 보복 소비 심리, 요거 이제 경기 회복되는 분위기에서 소비는 날로 날로 늘어날 것입니다. 하지만 이에 뒤질세라 40대, 50대, 심지어 60대 되는 분들도 이제는 명품관에 가서 오프라인에서 구매하지 않습니다. 바로 쇼핑몰에서 저 백, 저 신발 하면서 바로 클릭 버튼을 눌러서 물건을 구매한다라는 거죠. 매출은 점점 점점 늘어날 것이며 이로 인해서 당사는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 기업의 차트를 보면요. 월봉 차트를 보게 되면은 긴 시간 동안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당연히 매출이 적자를 기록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분위기였지만 그 적자를 기록했던 이유는 코로나로 인해서 매출 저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회복되는 구간에 들어설면서 오른편에 있는 일봉을 보게 되시면 머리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이제 흑자 전환까지 했으면서 3분기, 네, 2분기는 흑자 전환, 3분기는 매출 증대 폭발하기에 앞서 있습니다. 자, 지금 아까 말했던 수급량 꽉꽉 차 있죠?
네.
네, 이 수급량이면 어느 정도까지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저는 너무 욕심부리지 않겠습니다.
네.
지금 가격에서 한 40%, 50%?
40%, 50%, <laughs> 40%, 50%요. 우리 30% 간다고 하지 않았나요?
이상은 높게 잡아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30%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우리 콜럼버스님께서는 40%, 50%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만큼 좋은 기업, 그만큼 좋은 상황인 거죠. 여러분들 이거는 무조건 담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 이슈가 있습니다. 자, 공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공시 내용, 5월 24일 날 공시 내용을 보면은 주식 처분 결정을 했는데요. 여기에 주식 처분했던 이유는 투자 자금을 회수해서 재무구조를 개선한다는 목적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공시가 터졌는데요. 이 공시 내용이 뭐냐면 바로 사내 이사를 선임했습니다. 자, 근데 연혁이 남다른데요. 보이시나요? 이게 지니뮤직 전략사업부 본부장을 모시고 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니뮤직 하면은 생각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메타버스 관련주로서 지니뮤직 사업부는 2년 전, 3년 전부터 이 사업에 대해서 구축을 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중심에 있던 황정일 사내 이사를 모셔왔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 또 하나 이슈가 있습니다. 이번 연도부터 구찌, 네, 여러분들 구찌 아시죠? 명품이 제페토라 그래서 이 가상현실 세계에서 상품, 아이템 이런 것들을 판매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물건을 파냐? 아닙니다. 아이템을 팔 뿐입니다. 자, 실제로 캐릭터에 입혀보고 마음에 들면 매장 가서 구매해, 뭐 이런 분위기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10대, 20대의 성향에 녹아들어가면서 이 머릿속에 명품하면 구찌 이런 인식을 심어 놓는다라는 거죠. 자, 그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매출로 증대할 수 있게끔 명품들도 메타버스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까 말씀하셨죠? 아까 말씀드렸죠? 이 기업은요, 명품을 전국에 홈쇼핑에 그리고 30여 개 오프라인 온라인 매장에다가 유통을 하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국내 유일의 상장에 있는 유일하게 명품을 취급하는데 상장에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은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으며 차트는 요렇게 지금 머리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요 종목 앞으로 다음 주에 40%라고 말씀하셨는데 40% 갈 수밖에 없는 요 종목, 자, 잡아보겠다. 자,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다음 주 40% 상승합니다. 본 종목이 궁금하신 분은 문자로 쏴드리겠습니다. 쏴드리겠습니다. 본 종목 잡아보실 분, 본 종목 잡아보실 분 성함과 전화번호 뒷 네 자리 빠르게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딱 1분만 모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 여러분들 금 같은 금요일 여러분들 계좌 다 바꿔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걸로 그냥 계좌 바꿔. 비중 50%도 가능해. 바꿔. 자, 본 종목 잡아보실 분들은 성함과 전화번호 뒷자리 빠르게 올려주세요. 자, 유튜브 재방송으로 보시는 분들도 성함과 전화번호 뒷자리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참고로 열심히 올려주신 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도 괜찮아. 열심히 올려주신 분에게는 저희 유료 회원으로 입장할 수 있는 3개월 무상 이용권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올려! 계속 올려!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방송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분 좋게 여러분들 마지막에 또 성함과 전화번호 뒷 네 자리 올리면서 기분 좋게 마감하자고요. 에헤헤. 이 뭐야? 대박인데 이거 루비 <laughs> 루비 대박인데요. 아, 이분 무조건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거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예. 40% 다음 주 40% 갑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어떤 종목이죠? 예, 여기 이미 <laughs> 올려놨죠.
네, 젬백스링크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오후 1시 23분에 나갔던 젬백스링크입니다. 예, 간단하게 제가 투자 포인트로 보복 소비 이 심리 요걸로 인해서 명품 소비가 좀 수요가 확대될 거다.
얘기했죠. 네, 요 종목인데요. 젬백스링크 다음 주에 30%, 40% 수익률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지금도 시간 외에서 잠깐 시간에 상한가 갔다가 풀렸는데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급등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혼자 아닌 저 나폴레옹과
저 콜럼버스가 함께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내일은 더 낫겠지. 그런 작은 희망 하나로 사랑할 수 있다면 힘든 1년도 버틸 거야. 일어나 앞으로 나가 네가 가는 곳이 길이다.